안녕하세요. 소아과 아빠의 과학육아 소닥파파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제 진료실에서 이렇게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소개할 영상은 이제 애기들 귀 파는 법입니다. 사실 귀는 안 파는 게 좋습니다. 보통 뭐 제가 이제 중이염이 생기거나 그 다음에 귀지가 너무 꽉 막혀 가지고 잘 안 들린다, 이런 식으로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뭐 이비인후과나 소아과 뭐 이런 데서 보통 귀를 파게 될 거고, 그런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사실 나서서 귀를 팔 일은 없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뭐 눈앞에 진짜 보여서 그냥 잠깐 끄집어내겠다, 뭐 이 정도는 괜찮지만 귀는 안 파셔도 됩니다. 그래도 이제 깨끗한 귀를 가지고 싶다, 이제 어머님들 꼭 파주고 싶어하는 이제 분들이 꼭 계셔가지고 어쨌든 귀를 꼭 파고 싶다 그러면 오늘 영상을 보고 최대한 조심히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제 귀를 잠깐 보여드리면요. 저는 이제 이런 기구가 있으니까 제 귀를 잠깐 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애기들은 이렇게 귓구멍이 작기도 하고 이렇게 협조도 잘 안 되니까 훨씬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 애기를 잡는 법입니다. 애기를 잡을 때는 내가 이쪽 귀를 판다 그러면 애기가 이쪽으로 팍 이렇게 돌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잡는 사람은 꼭 이런 식으로 머리를 딱 감싸 쥐어 가지고 반대쪽으로는 뭐 갈 수도 있겠지만 파는 쪽으로는 못 가게 이렇게 손을 감싸쥐고 단단하게 고정을 해서 이제 지지를 해 주셔야지 파는 사람이 혹시나 조금 잘못하더라도 다칠 일이 적습니다. 그래서 잡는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 그런 걸 좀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 파는 사람은 이제 요런 집게류들을 사용을 한다고 하면 꼭 손을 잘 써야 됩니다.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뭐 이제 이런 걸 쓴다고 치면 내 세 손가락을 벌려서 아기의 광대 쪽에 손을 얹어 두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혹시나 이게 팍 돌렸을 때 내 손에 지지대가 있으면 내가 이렇게 돌려도 이 전체가 같이 이렇게 확 빠지게 되는데, 그냥 진짜 펜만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확 돌리면 진짜 이게 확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짧게 잡고 손으로 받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야 혹시나 내가 돌리더라도 안전하게 이제 귀를 팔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명심해야 될 거는 이제 귀를 당기는 법입니다. 보통 이제 귀를 팔 때는 양손을 꼭 같이 쓰게 되는데요. 한 사람이 잡아주고 있을 거고, 이제 한 왼쪽 손으로는 귀를 당기고 오른쪽 손으로는 광대에 손을 대고 파고 이런 식으로 할 건데, 왼쪽 손으로 귀는 뒤쪽으로 뒤쪽으로 충분히 당기고 조금 많다 싶을 만큼 뒤로 충분히 당기고 아래쪽으로도 당깁니다. 잘 안 보이면 뒤 위쪽, 보통은 이제 뒤 아래쪽으로 많이 당기거든요. 이렇게 해서 쭉 당기면 귀 안에 이제 관이, 그러니까 외이도죠. 외이가 좀 일직선으로 놓이게 돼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이제 제 귀를 파면 그냥 이렇게 쭉 들어가면 이렇게 약간 오른쪽이죠. 근데 제가 귀를 이렇게 뒤로 좀 당기면 이렇게 그냥 완전 일직선으로 보이게 됩니다. 성인은 이제 뒤 위쪽으로 당기고 뭐 사실 귓구멍이 크니까 뭐 안 당겨도 잘 보이는데, 애기들은 꼭 뒤쪽 그리고 뒤 아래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보면 거의 일자로 보여서 고막까지 다 보이는 경우도 있고, 좁은 아이들도 훨씬 더 일직선으로 되니까 이제 조금 파기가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일단 잡는 사람이 자세를 잘 해서 고정되게 혹시나 다치지 않도록 잘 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귀 잡는 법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 파는 손, 왼손은 잡고 당기고 있을 거고 파는 손은 이제 이렇게 딱 받쳐가지고 혹시나 이제 사고 안 나도록 이렇게 받쳐서 이런 식으로 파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요 세 가지만 알면 어쨌든 사고는 크게 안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귀를 파는 기구들을 한번 같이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이제 이렇게 생긴 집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집게, 네, 이렇게 생겼고, 얘는 여기 여기 버튼이 있어서 이 버튼을 누르면 불빛도 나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불빛을 켜고 뭐 이렇게 집게를 이런 식으로 찝어서 이렇게 찝어서 뺄 수 있고, 조금 짧게 잡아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쓰게 되죠. 요런 거는 뭐 쿠팡에도 아마 팔 것 같아요. 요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거는 이제 소아과에서 쓰는 요런 이어포셉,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근데 요거는 이제 단점이 제 손을 이렇게 다 걸고 있어야 돼가지고 이렇게 받칠 게 사실은 좀 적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여기만 왔다 갔다 하고 여기는 이제 완전 긴 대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면서 자극감이 조금 덜하다. 대신에 조금 이제 숙련된 사람이 써야 한다. 이런 것도 뭐 요새 쿠팡에 잘 팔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비인후과 선생님들 많이 쓰는 여기에 이제 후레쉬 들고 있는 분들은 후레쉬가 없는 그냥 일반적인 집게 이런 것도 많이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세트로 들고 있는 이렇게 네 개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갈고리거든요. 보통 이제 귀를 팔 때 뭐 점착식 면봉 아니면 뭐 일반적인 면봉 이런 걸로 많이들 파시는데, 왜냐면 솜이니까 사실 뭐 다칠 일이 적잖아요. 근데 솜으로는 안 파시는 거를 좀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게 팔려고 들어가면 대부분 귀지를 더 안으로 밀어 넣어서 더 그냥 압착시키고 더 막아 버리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이거를 아주 작은 면봉으로 이렇게 퍼낸다는 느낌으로 쓰시면 괜찮은데, 이걸로 내가 이걸 돌려서 우리 어른들 파듯이 돌려서 파겠다 하면 제 경험상 거의 다 안으로 더 밀어 넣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이 있는데, 요거는 혹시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이게 갈고리처럼 되어 있어서 들어가도 뭐 딱히 뭘 밀어 넣을 생각은 없고 벽을 긁어서 할 수 있는 이런 갈고리처럼 생긴 것들이 사이즈별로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은 벽에 붙은 것까지 빼진 않습니다. 중이염이 있는지 없는지, 외이도염이 있는지 없는지 정도를 보려고 하는 거니까 고막만 보이면 돼서 중간에 완전 꽉꽉 뭉친 그런 피지 덩어리들만 빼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제가 실제로 이제 오늘 이제 귀를 팔려고 보여드리는 이제 요거는 요 비버드입니다. 지금 이렇게 제가 이미 연결을 해놔서 뚜껑은 지금 빠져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생긴 이제 귀지 파는 기계고, 뭐 쿠팡에도 팔더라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제가 쓰는 이유는 이제 이렇게 귀를 보고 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눈앞에 이렇게 휴대폰을 두고 이렇게 집게를 해서 팔 수도 있고, 이제 사실 너무 크면 이게 안 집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상태로 해서 이렇게 긁어내는 방법도 많이 씁니다. 실리콘 팁이라서 여러분들이 뭐 쉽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같이 사면 이제 이런 식으로 팁을 여러 개 줘요. 뭐 원하시는 팁들을 쓸 수 있도록 주는데, 제가 자주 쓰는 거는 이제 면봉 팁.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면봉이 너무 굵으면 거의 밀어 넣기만 밀어 넣고 이게 안 긁어지잖아요. 그래서 굵기별로 이렇게 면봉 팁이랑 그 다음에 뭐 아까 집게도 있고 집게를 묶어 놓은 스푼처럼 이렇게 스푼으로 된 것들도 있고, 어, 씌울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기구들이 있으면 저처럼 이제 쉽게 귀를 팔 수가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건 뭐 의료기는 아니니까 쿠팡에서 다 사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간단하게 이제 귀 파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자신 없으면 안 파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이제 귀 파는 수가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돈을 내면 귀를 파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비인후과도 뭐 워낙 잘 파실 거고, 저희도 그렇고 뭐 귀 팔 수 있는 이제 수가, 돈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파달라고 하셔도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열이 나거나 귀가 막 아파가지고 막 낑낑거리거나 너무 안 들리거나 그런 게 아니면 사실 안 파도 됩니다. 근데 이제 안에 내 눈앞에 귀지가 보이는데 저걸 어떻게 답답해서 막 팔 방법이 없는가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러 가지 도구들, 여러분들이 쓸만한 도구는 이렇게 불빛 나오는 집게나 아니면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것들, 이렇게 해서 어디 이렇게 이게 팍 돌리더라도 찔리는 그런 경우 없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파시면 뭐 여러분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귀지를 팔 수 있을 겁니다. 다들 조심해서 하시고, 어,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